네, 세종특별자치시 배구협회 팀의 김민제 선수 만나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, 먼저 간단하게 자기소개와 팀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.
네, 저는 <laughs> 세종시 배구팀에서 세타를 맡고 있고 이번에 실업 배구연맹을 나온 주장 김민재입니다.
네, 오늘 화성시청 팀과의 경기가 있었잖아요. 아무래도 강팀이다 보니까 조금 어려웠을 부분이 많을 것 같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금 만족스러웠던 부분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?
만족스러웠던 부분은 그래도 처음 맞춰보는 거에 비해서 조금 어느 정도 점수를 조금 따서 괜찮았던 것 같고요.
네, 그렇다면 이제 전국체전을 준비하면서 조금 더 보완해야 할 것 같다는 부분을 발견했을 텐데 어떤 점들을 보완하실 생각인가요?
아무래도 저희가 이제 직장인 팀이다 보니까 다들 손발 맞추기가 조금 힘든데 조금이라도 체전 전까지 시간을 한 번씩 내서 한 번이라도 조금 공을 더 만져보는 게 체전 준비가 잘 될 것 같습니다.
네, 그럼 마지막으로 팀의 주장으로서 팀원들에게 한 말씀 해주세요.
다들 운동 오래 못하고 해서 힘들 텐데 다치지 않고 그래도 좋은 성과 열심히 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앞으로도 좋은 모습 보여주시길 바라겠습니다.
네.
네, 지금까지 세종시 배구협회 팀의 김민제 선수와의 인터뷰였습니다.